시작!
눈 뜨는 거라며. 왜 감아?
시작할 때는 시작해서 내가 눈 감은 거야. 시작!
아니, 감으면 이기는 거야? 그런 게 어딨어.
눈
그럼 모르잖아, 상대방이 눈을 감았는지.
감으면 있는 거야.
어, 이기는 거라고? 알아, 어, 트름했지? <laughs> 알았어, 준비, 시작.
하나,
<laughs> 엄마가 먼저 감은 거 같은데?
하나, 둘, 셋!
그럼 언제 떠?
내가 이겼다!
<laughs> 하나, 둘, 셋. <laughs> 이게 무슨 게임이야. 이상해, 게임이.
이제
응.
엄마 안 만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
안 만지는 사람?
응.
알았어, 시작.
나 만져보였어.
태리가 태리 만졌어?